작고 작고 큰. 일상생활에서 본 작고 사소한 생활용품들이 주인공이 되어 재미있는 이야기가 되었습니다. 누군가에겐 의미 없이 그냥 스치고 지나가지만 누군가에겐 의미가 부여되고 작은 사람들과 함께 미니어처 세상을 만들었네요. 타나카 타츠야 작가는 글로벌 미니어처 아티스트로 활발하게 활동하다가 이 첫 그림책을 냈다고 해요. 그의 일상용품들은 또 다른 모습들로 기발하게 태어납니다. 그 모습을 보는 재미가 아주 솔솔해요. 주황색 유니폼을 입은 사람들은 힘을 모아 물건들을 조립합니다. 그 모습이 다음 장면을 기대하게 하지요. 빨간 집게는 아이들의 그네가 되고 열심히 다듬고 있는 칫솔모는 길거리의 가로등이 됩니다. 조립하는 안경알과 스카치 테이프통, 탬버린 등은 어떤 모습으로 다시 재탄생될까요? 이 책을 보면 주변의 물건들에게 자꾸 말을 걸어보고 싶고 새로운 생명력을 불어넣고 싶어집니다. 아마 상상력 가득한 아이들은 더욱 재미난 이야기를 만들 것 같네요. 떼지 부록으로 주황색 종이 인형들이 있습니다. 이 종이 인형들과 함께 새롭게 태어날 생활용품들을 찾아봐야겠네요.